야, 이거 그냥 순식간에 체크를 봐줘. 아, 배고파.
드디어 완성된 고기공장. 오늘 실험을 할 때가 왔습니다. 와, 많이 모였다. 진짜 많이 모였다. 고기도 가져왔으니까. 오케이, 좋아 좋아. 거기다가 한 대 맞는다. <laughs> 이럴 줄 알았어. <laughs> 와, 대박. 대박 났쥬? 뭐해 뭐해. <laughs> 죽고 싶어서 환장했어? 물론 토끼가.
아니, 님 안 주워요? 왜 멍 때리고 있어?